아내분 뭐 나 남편한테 이 정도까지 맞춰줘봤다 생각나는 거. 야, 여기까지 내가 맞춰줘봤다.
생각나는 게 뭐 손발톱 깎아줬던 거.
네?
누가? 진짜?
아내분이 남편분을?
진짜요?
그 맞나요?
아, 막내가 아니라 남편을?
네.
자발적으로 먼저 해주신 거예요?
아니요, 얘기를 하죠. 오늘은 좀 깎아야 되겠는데 이러면 깎아줘라.
깎아라. 아, 깎아줘라.
네. 그렇게 해서.
그럼 지금도?
지금은 아니에요.
아, 지금은 안 하지.
아니, 지금 좀 혼자 하시고.
다 끊었어요.
아, 다 끊었어요.
아, 여기까지 그러니까 나오신 거야 지금.
파업, 파업. 아예 그냥 싹 다 파업이야. 어.
일곱 명을 키우셨네 진짜.
이제 남편분이 친구분들도 집에 자주 왔다 그러고 그럼 항상 뭐 밥도 잘 차려주고 하셨다는데
그러니까.
네, 네, 네.
그렇게 자주 오셨어요?
네, 네, 예전에는 거의 일주일에 세 번.
세 번이요?
세 번.
세 번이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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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뭐? 세 번이야?
네.
아, 친구분들이 집으로?
매일 술을 먹거든요.
어.
혼자서도 먹어야 되고.
예, 예, 예.
매일 먹으니까.
아까 막걸리 드시던데, 네.
먹다가 전화가 오면 어 온나? 그러면 와서 또 같이 먹게 되고 밖에 나가서 먹고 새벽 두 시에 들어와도 좀 해줘 하면 어 하고 해, 해줬던 것 같아요.
친구랑 같이?
네.
그리고 같이 오시는 친구분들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.
좀 눈치가 없네.
아니, 새벽 두 시에.
이거 진짜 평범하지 않다.
네.
아니 아내분이 너무 대단한데 난 지금?
에이, 옛날에 그랬지 뭐 요새는 안 한다니까. <laughs> 요새 안 합니다. 그냥 우리 개모임 할 때 한두 번 모인 거지.
네. 음, 음.
아니, 이렇게 얘기 들어, 들어보면 아내분이 오히려 왕 같은 약간 너그러움이 있네.
어, 마음이.
어, 마음이.
아니 뭐
대인배네,
대인배, 대인배. 진짜 왕 같아. 오히려 이쪽이 왕 같고.
어.
원래 다른 분들이었으면 이게 완전 진짜 막 뭐라고 해야 되거든요. 아까 제가 물어봤을 때.
아유,
일주일에 세 번이나 술상을 차려주고 이런 것까지 내가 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해줬어요.
네.
막 이렇게, 어, 이렇게 너무 담담하게 얘기하시니까.
아니, 심지어 남편분은 자러 가시고 남편분 친구들이랑 남아서 이야기 다 들어주셨대요.
진짜? 피곤하면 들어가서 자야 돼요. 잘 사람 자는데 또 끝까지 안 자는 사람 또 안 자잖아요. 그러면 또 같이 이야기도 좀 들어주고. 그러다가 뭐 라면 먹고 싶다 하면 또 라면도 끓이고. 음, 그렇게 했어요.
남편분께서는 어, 가정의 화목도 뭐 중요하시겠지만 예의범절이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같아요. 어,
그러니까 예의범절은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.
네, 그런 거는 조금 있어야 되는 부분. 사회를 사회를 뭐 세상 살려면은 그게 가장 기본이 안 돼야 안 되겠나.
음.
그리 생각해요. 인성 이런 쪽에.
어.
음.
혹시 아이들이 예의 없게 한 행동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?
엄마한테는 막 거의 다 반말이고.
반말?
에, 반말 반말하고 애들이.
지금 이제 성우 씨가 말씀하신 그런 부분 때문에 아내분은 애들한테 불만이 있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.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잘 어울리고.
네.
네.
근데 이제 놀다가 분위기가 좋았는데 아빠가 오면 뭔가 분위기가, 싸해진다.
분위기가
되고 싶은가?
세상에서 행복한 사람.
행복한 사람 맞나?
언니가 빵이.
내가 흘렸냐고. 니 흘렸지?
언니가
아, 그냥 입 좀 다물고.
이거 고민.
잔소리 좀 많이 하세요, 평소에?
뭐 잔소리는 뭐 매일 하지 뭐. 어른이 오면은 음. 일단 뭐 나와서 얼굴이나 비춰라. 음. 방에만 있지 말고.
딱 이제 문을 딱 들어왔는데 아무도 안 나오잖아요. 너가 나 아빠가 왔는데 나오진 않아나 이렇게 얘기하자. 그럼 그 차라리 그냥 문을 열고 얘들아 아빠 왔다 이러면은 기쁜 마음으로 해서 나와서 어 아빠 이러면 좋겠는데 말을 던지는 게 어, 좀 기분 나쁜 말투.
같은 마음인데 표현을 또 그렇게 하시니까 아내분 입장에서 마음에 안 들 수 있죠.
네, 네, 네.
예.